안녕하십니까 호치민호치입니다. 일단 호치민도 확진자가 급증되면서 지금 이월구의 식당은 아직 얘기 안 나는데 엔터테인먼트 관련 바 클럽 기업 등 일시적으로 잠정된다고 합니다. 떡볶이 가게도 일단 문을 닫았긴 하지만 다시 재태 문열수 있을지 걱정되네요. 아직 식당이랑 뭐 그런 얘기는 없지만 그 지역점이 걱정이 되긴 마찬가지입니다. 자자 Only, only is your call, baby. Time know my needs. When you want, when you want my love, you have to know your needs. I don't want, I don't want hear that you're sorry now. Now, cause you had, cause you had time, but you're losing. 커피숍으로 가자! 오늘은 9일이고, 그 베타민으로 공식적으로 10일부터 16일부터 시작 했는데, 벌써부터 아침에 산책 나온 결과, 동네 한 3분의 2 정도는 나은것 같아요. 그 저는 하던 대로 제 산책을 시키고, 동네 한 바퀴 돌고, 제집 아파트 밑에 커피숍으로 들어왔습니다. 천 원짜리 배타한 커피를 마시면서 아빠 꺼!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치민 오치입니다 계속 여러분들 뭐 하고 있죠 요즘 여름이라서 덥죠 많이 네 맞습니다 바로 사 호치민 오치가 사 제가 가일좋서제가라고제 와이프랑 집에 있을거할요제좋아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설정 안녕